아담과 하와. 엿새 동안 천지 만물 지으신 하나님, 이레째에는 쉬라는 안식일 정하시네. 안개만 올라오는 축축한 땅에서 흙으로 사람 빚어 숨 불어넣으시네. 사람 위해 에덴 동산 만드신 하나님, 아름답고 향기로운 지상낙원에서 동산의 모든 과일 마음껏 따먹되 중앙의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. 아담 혼자 외로운 것 같으니 함께 살 사람 만들어야겠다. 잠든 아담의 갈비뼈 하나 취해 하와 만드시자 동산은 웃음꽃 만발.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. 남자에게서 왔으니 여자라 하리. 아담에게 꿈결처럼 다가온 하와, 하나님이 복된 가정 주시네.